안녕하세요. 동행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임야와 전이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물지에 대한 기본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은 전남 담양군 창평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세 필지 합해서 8557평으로서 굉장히 규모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매물지 대부분이 그린벨트 지역으로서 건축행위가 불가하지만 일부 일정 주거지역인 547평은 건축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지로 들어가는 도로는 현재 3m의 해낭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입 및 건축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매물지 주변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지는 거의 대부분 대나무와 조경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리고 매물지에서 북쪽으로 가게 되면 고창 담양고속도로가 있으며, 그리고 좀 더 멀리에는 담양읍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방향을 좌측 서쪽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멀리 장성과 백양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남쪽 방향으로 계속 돌게 되면 광주 광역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주 광역시에서 여기까지는 비교적 근거리에 있으며, 그리고 방향을 남쪽으로 오게 되면 호남 고속도로와 그리고 창평 면사무소가 있는 매물지의 소재지이기도 합니다. 매물지 가까이에는 대부분의 시골 마을들이 형성되어 있으며, 매물지를 끼고 있는 바로 뒤에는 산이 있으며, 그리고 매물지 앞에는 넓은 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매물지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현재 매물지에 들어가는 입구 부분인데 이렇게 작은 임도가 지금 개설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 마을 입구에서부터 마을 골목길을 따라서 이 매물지로 나져 있는 해낭도로입니다.
지적도상에는 도로가 없는 걸로 나와 있지만 해낭도로는 이렇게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면 단위에서는 지적도상에 도로가 없고 해랑도로만 개설되어 있어도 건축 행위가 가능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이 필지는 전인데 옛날에는 밭으로 지금 사용했다 그러는데 지금 대부분 지금 조경수로 지금 심어놨어요. 지금 보이는 것들이 지금 느티나무 부분인데 그루수는 꽤 많은 것 같아. 지금 수백 그루가 심어져 있는데요. 용도가 밭이다 보니까 뭐 산에 들어있는 이런 그 일반 임야가 아니고 굉장히 평지에 가까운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 그 현재처럼 조경수나 과수나무를 심어도 되고, 아니면 그 본래 용도로 농작물을 가꾸어도 굉장히 괜찮을 지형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밭 바로 옆에는 지금 임야가 지금 경계를 하고 있는데, 이 임야는 이 바닥은 또 식재되어 있는 나무 형태가 좀 틀리네. 여기는 지금 대부분 좀 대나무로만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아마 소유주분이 지금 농사를 안 짓고 다른 걸 하다 보니까 관리가 좀 하기 싫어서 대나무로 지금 관리하고 있는지 그건 몰라도, 이 대나무 밭도 임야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굉장히 평지에 가까운 이런 그 밭농사기 좋은 어떤 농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나무가 필요 없다라고 한다면 포크레인 같은 장비를 한번 동원해 가지고 다 뿌리려 다 걷어내고 밭으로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을 토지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현장에 와보니까 밭이든 임야든 간에 경사가 거의 없어요. 거의 뭐 한 최하 최고 높이가 뭐 5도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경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배수도 잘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른 어떤 농작물을 심어서 뭐 가꾼다면 오히려 좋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까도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그린벨트 지역이기 때문에 건축 행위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앞에 일부분, 지금 앞에 나가면 보실런지 모르겠지만 마을 그 주택지 부분에 붙어 있는 이 부분은 500여 평이 그린벨트 해제지역, 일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건축행위가 가능하거든요. 거기다가 집을 하나 딱 짓고 요 뒤에 임야나 저는 농작물을 가꾸면서 시골에 귀촌해서 살아도 괜찮은 매물이지 않느냐 싶습니다. 오늘 이 매물지를 보면서 규모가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겠지만 오히려 이 매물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대나무 밭이 또 하나의 필지인 460평짜리 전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인데 보시다시피 해낭은 전부 대나무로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밭으로 사용한다라면 저것도 장비로 대나무를 다 걷어넣어서 사용해야 되겠죠. 오늘 매물지를 다 돌아와 봤는데요. 매물지에 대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대나무를 가지고 아이템, 좋은 사업을 구상할 수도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대나무가 필요 없다고 생각된다면 대나무를 다 걷어내는 것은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장비를 동원해서 빌려서 저거 며칠만 좀 뿌리를 다 걷어내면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좋은 밭으로 전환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매물지에 대한 현장 설명을 모두 마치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는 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별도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